안녕하세요. 강남다육입니다. 시월의 첫날 다육이가 점점 이뻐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국민이 친구들로 한상차림 준비해봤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아이가 있다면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고요. 내일 목요일 저녁 시간대쯤 저희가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을 킬 예정입니다. 많이들 찾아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국민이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프닝 때부터 이 아르제를 잡았었죠. 아르제가 점점 물들어가는 모습 빠글빠글합니다. 만원에 소개해보면서 사이즈는 십오 정도 나오는 사이즈 아르제고요. 뒤로 갔을 때 벤바디스 금이에요. 벤바디스 금이 요렇게 중간중간에 금도 잘 들어있는 상태고요. 빠글빠글한 얼굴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벤바디스 금 사이즈는 십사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만 사천 원에 오늘 소개해 볼게요, 여러분. 그리고 저는 이 벤바디스 금도 이쁘지만 이 수영금도 지금 반노숙자, 노숙자리에서 따글따글 다져지고 있거든요. 자, 수영금 만원에 소개해보면서 사이즈 십사 정도 나와요. 지금 따글따글 약간의 물거품이 보이고 있긴 하나 지금 맑은 금이 잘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 하베스트 대박입니다. 하베스트가 검정 손톱을 찍으면서 날카로운 손톱을 찍으면서 물 들어가고 있는데 갈색 손톱이 정말 매력적인 하베스트 되겠고요. 요 친구가 글쎄 팔천 원 되겠습니다. 사이즈 십오 정도 나옵니다. 빨간 이 날카로운 검정 손톱이 매력적인 친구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보시면 이 라울도 지금 맑게 물들어가고 있죠. 지금 물거품이 있는 상태예요. 하지만 이렇게 자구들이 뽀글뽀글 많이 올라온 것 좀 보세요. 자, 핑크색 꽃이 좀 물들어가면서 자, 요거 라울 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이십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라울. 그리고 블랙볼입니다. 블랙볼을 보시면 일단 수형이 이뻐요. 여기 들어서 한번 보시면 수형이 동그란 수형이면서 한엽으로 잘 다져져 있죠. 그리고 옆모습 보시면 이렇게 날카로운 손톱을 가지고 있는 이 블랙볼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블랙볼 자체가 이 얼굴 하나에 만 사천 원 이렇게 가격대가 있는 친구거든요. 십오 센티미터 블랙볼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쌍화 되겠습니다. 쌍화. 쌍화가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쌍화인데요. 여기 자구들이 엄청 뽀글뽀글 올라와 있죠. 이 친구도 이제 역시 물이 좀 더 들어야 하는데 물이 들면 맑은 핑크색으로 물이 들 때 정말 이쁜 친구랍니다. 자, 쌍화 한번 사이즈 재볼까요? 사이즈는 십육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가격 만 사천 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좀 창들도 바깥에 좀 내놨는데 이 친구 이름은 카사노바예요.
카사노바, 약간 주황빛으로 물들어가고 있는 카사노바, 이 친구 착하게 팔천 원에 소개해 볼게요. 십이 정도 나옵니다. 카사노바고요. 어, 그리고 이 친구는 퍼플 자이언트. 퍼플 자이언트가 약간 라탐같이 약간 보라색 물이 드는 걸 좋아하신다면 이 퍼플 자이언트도 추천드려 볼게요. 이런 식으로 분이 있으면서 잎장 가장자리 쪽으로 보라색 물이 듭니다. 팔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상태고요. 그리고 여기는 베르베르 가보도록 할까요? 베르베르 항공샷을 지금 찍고 있는데 굉장히 한엽성으로 이쁘게 잘 다져져 있죠. 사이즈는 십이 정도 만원입니다. 만원이고 빨간색 꼭지점을 찍을 때 이쁘면서 이렇게 위로도 짱짱하고 약간의 옆각이 생겨가고 있고요. 그리고 파비, 파비 역시 이런 식으로 붉게 물들어가는 모습이 굉장히 이쁘죠. 파비 팔천 원, 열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자, 옆모습 이렇게 봤을 때도 붉게 물들어가고 있는 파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오랜만에 보실 수도 있는데 원종 마리아 철화였는데 그 철화에서 생얼로 풀린 상태입니다. 거의 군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빨갛게 물이 들 때 이뻐요. 뾰족뾰족한 손톱도 이쁘게 올라와 있죠. 자, 수형도 이쁘네요. 여기 쌩얼이 포인트가 되네요. 사이즈는 십오 정도, 가격은 만 육천 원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는 레디쉬. 레디쉬가 손톱이 굉장히 우아한 창입니다. 자, 옆모습 보시면 이렇게 날카로운 손톱을 가지고 있으면서 위로 봤을 때 한엽으로 잎장이 동그랗게 잡히면서 힘선도 올라오죠. 사이즈는 십이 정도 나오고요. 레디쉬 만원에 오늘 착하게 이 친구 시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디쉬 이 친구도 이렇게 한엽에다가 이렇게 힘선이 똑 이렇게 빡 솟아져 있죠. 이 친구 매력적인 친구고요. 그리고 이쪽에 빨간색 창 좋아하신다면 이 친구도 한번 권해드려 볼게요. 이름은 헬리아 되겠고요. 헬리아 외두, 저번에는 이것보다 좀 작은 사이즈를 소개해드렸다면 이번에는 중품 사이즈 정도 됩니다. 사이즈는 십육 정도 나오고요. 저번에는 이 작은 사이즈를 만원 소개했는데 오늘은 이 친구 만 오천 원에 소개해 볼게요. 여러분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약간 빨간색 창을 또 좋아한다면 이 원종 몰게인도 추천드려 볼게요. 원종 몰게인 역시 아까 봤던 그 헬리아처럼 붉게 물이 드는데 점점 물들어가는 모습이고 힘선도 힘선이지만 약간 이 잎장 깨, 자체가 깨끗하죠. 윤기가 납니다. 사이즈는 십사 정도, 이 친구도 만 오천 원에 소개해 볼게요. 그리고 로라클론.
로라클론도 붉게 물이 들 때 굉장히 이쁜 친구인데 약간 한엽으로 지금 동그랗게 연꽃 수형을 가지고 있으면서 점점 물들어가는 거 확인이 됩니다. 사이즈는 십사 정도 나오고요. 이 친구 역시 만 오천 원에 소개해 볼게요. 그리고 파랑새 군생입니다. 파란색 군생이 이렇게나 잎장이 짤막하게 다져질 듯 해서 저희 사장님이 이 친구를 옮겨줬거든요. 여기 풀분에 다시 자, 분갈이를 한 상태고요. 요대로 보내드릴 거예요. 목대도 좋고요. 짤막한 잎장으로 잘 다져져 있는 파랑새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이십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묵은둥이 친구, 오늘 이 친구 삼만 원에 소개해 볼 거고요. 그리고 랄라입니다. 랄라. 랄라가 어, 쌍두에다가 사이사이에 자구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보자, 납작한 잎장. 오, 랄라 맞다. 그리고 통통하게 잎장이 잘 다져져 있고 진한 분홍색으로 물들어 있는 랄라 되겠습니다. 이만 원이고요. 사이즈는 열여덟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멀로금도 한번 보실까요? 멀로금도 보시면 이렇게 맑은 금으로 복륜으로 참 잘 다져져 있죠. 그리고 단층도 대박입니다. 적시, 적심하기 딱 좋고요. 그리고 멀로답게 약간의 핑크스름하게 물들어가지만 위로 봤을 때 수형이 진짜 동그랗게 잘 잡혀있죠. 자, 사이즈를 재보면 사이즈는 한 십육 정도 나오는 사이즈. 사이즈 좋아요. 자, 이 친구는 이만 오천 원에 소개해 볼게요. 사이즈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그리고 <coughs> 잠깐만 기침 좀 하고 이 친구 한번 팡보체 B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팡보체 B. 팡보체 B가 이런 식으로 동글동글한 한엽이 대박이에요. 자, 여기 그렇죠? 그리고 여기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 오늘 한번 시집 갔으면 좋겠어요. 십삼 정도 나오고요. 한엽에 붉게 물이 드는데 굉장히 오동통한 상태입니다. 팡보체비 쌍 여기 자구들이 두 개 올라와 있다는 점 참고 바라면서 이만 사천 원에 소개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 국민이 타이니 버거 비슷하죠. 이 친구 오늘 에스피로 오늘 시집을 가볼게요. 성장하면서 이 친구 타이니 버거로 온 줄 알았는데 약간 타이니 버거와는 다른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스피로 소개해보면서 사이즈 십오 만원에 소개해볼게요. 반대쪽에도 자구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실루앙스도 여러분 붉게 물들어가는 이 라인, 그리고 쌍두로 자리 잘 잡혀 있습니다. 이 친구 팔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사 정도 나오는 사이즈 빵빵한 친구 소개해보면서, 그리고 여기는 음, 서브림.
네, 서브림 되겠는데요. 지난번에 서브림의 가격이 너무 좋았죠. 만 원이었죠. 이번에도 만 원에 이제 두 개 남았거든요. 합식하셔도 좋을 것 같고 오늘 이 친구 만 원에 소개해 볼게요. 각각 사이즈는 이십 정도 나와요. 이십 정도 사이즈 좋고요. 이 친구처럼 이런 식으로 서브림이 핑크색으로 물이 들거든요. 일 번 서브림, 이 번 서브림 되겠습니다. 각각 만 원씩 소개해보면서요. 그리고 뒤로 갔을 때 블루미니마 되겠는데요. 블루미니마가 이쪽에 생장점이 하나 사라진 얼굴이 있지만 뽀글이도 올라오면 대박이겠죠. 점점 이름처럼 미니마 같은 이 동글동글한 잎장에다가 핑크색 꽃점 라인 타기 시작하죠. 자, 전체적인 수형 블루미니마 이만 원 되겠습니다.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옆모습도 보여드리면서요. 오, 이 친구 대박이죠. 골드윈. 자, 점점 주황게 물들어가고 있는 골드윈 되겠습니다. 골드윈 사이즈 잠깐만요. 내려놓고 재보면 사이즈는 십육 정도 나오고요. 골드윈 만 오천 원에 소개해봅니다. 그리고 여기는 레드탄 되겠고요. 레드탄은 만 원. 사두군, 사두군생 되겠네요. 사이즈는 십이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스타마크 자연군생 아주 묵은둥이 친구인데요. 점점 맑은 그 자, 오렌지 빛깔로 물들어가는 거 확인이 됩니다. 자, 이 친구 맑은 잎장으로 잘 다져져 있는 스타마크 만 팔천 원 십칠 정도 나오고요. 어, 이 친구 이름은 펑킨. 펑킨 역시 그 호박의 노란빛처럼 물이 들 때 참 이쁜데, 어, 이번 여름에 자리를 잘 잡아서 안 본 사이에 이렇게 자구들이 많아졌습니다. 자, 만 원이고요. 십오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펑킨과 비슷한 펜지도 한번 볼게요. 펜지도 지금 노숙하면서 점점 맑아지는 입장이죠. 펜지 요 친구 칠천 원이고요. 십육 정도 나옵니다. 십육 정도. 그리고 여기는 메비나금. 메비나금 역시 빨간 라인 탈 때 참 이쁜데 지금 짤막한 잎장으로 다져지듯 키워놨어요. 약간 작은 화분에 좀 빈 화분이 있다면 이 친구 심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이 친구는 팔천 원에 소개해보면서 사이즈는 십이 정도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한엽으로 따글따글 이쁘게 다져져 있는 레드 드래곤 통통합니다. 육천 원, 십 센티미터 나오면서요. 애플립스 역시 오렌지 빛깔로 물이 들 때 굉장히 이쁜 상태입니다. 자, 빵긋빵긋 한엽으로 이쁘게 잎장 잘, 잘 다져져 있으면서 오두군생. 자, 애플립스 만 육천 원, 십사 정도 나오는 상태 되겠고요. 여기 잠깐만요. 뒤로 갔을 때 앙블리예요. 앙블리.
앙블리 자체가 한엽으로 다져지면서 붉게 물이 들 때 예쁘죠. 장미꽃처럼. 자, 잎장 깨끗합니다. 만원에 소개해보면서요. 앙블리 사이즈 십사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묵은둥이 친구도 한번 연달아 가볼게요. 벤바디스. 아까는 벤바디스 금이었다면 이번에는 일반 벤바디스고요. 잎장이 이렇게 주황빛으로 물이 들면서 짤막하게 굉장히 다져져 있는 상태 되겠습니다. 자, 이 친구 팔천 원이고요. 사이즈 십이 정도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 이름은 핑크루비. 핑크루비도 점점 이제 노숙을 하면서 붉게 루비색으로 물들어가고 있는데요. 빠글빠글한 밥도 많이 올라와 있고요. 팔천 원입니다. 십사 정도 나옵니다. 사이즈는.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가서 저는 요, 요 친구를 꼭 소개해보고 싶어요. 말간. 말간이 아까 확실히 골드윙과는 다르게 속살이 약간 핑크색으로 젤리처럼 다져져 가는 거 보이시죠? 말간 지금 얼굴이 육두군생 되겠고요. 사이즈 재보면 십오 정도 나오는 말간입니다. 만 오천 원에 한번 소개해보면서요. 그리고 이쪽에는 그 콜로라도 되겠습니다. 콜로라도 쌍두. 원래 이 친구가 되게 푸르댕댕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쁘게 다져지듯 여기 십칠 줄이 날리는 게 이 콜로라도의 매력입니다. 이거보다 더 자주 빛깔로 물이 드는 콜로라도 만 이천 원 되겠고요. 십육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요 에케문스톤도 자, 여기 쌍두로 자리가 빵빵하게 얼굴 잡혀있죠. 에케문스톤은 팔천 원, 사이즈는 십사 정도 나오는 상태입니다. 자, 이번에는 슈가베이비. 슈가베이비 역시 이제 자리를 잘 잡아가지고요. 얼굴이 동글동글 힘이 있어지고 있어요. 오렌지 빛깔로 물이 들 때 예쁘죠? 만 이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십오 정도 나오고요. 어, 뒤로 갔을 때 이 플로리디티도 한번 보세요. 빨갛게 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십사 정도 나오고요. 팔천 원에 소개해보면서요. 어, 흑하연, 흑하연. 흑하연 역시 저번에도 한번 소개해드렸던 것 같은데 한엽으로 이렇게 동글동글 다져지면서 보라색 라인 탈 때가 이쁜 친구랍니다. 사이즈는 십사 정도 나오고요. 오늘 이 친구 만 이천 원인데 만 원에 오늘 소개해보면서 아까는 콜로라도 쌍두였죠. 이번에는 콜로라도 외두로 소개해보겠습니다. 한엽으로 이쁘게 자리 잘 잡혀 있고요. 육천 원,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두두두 오니히메. 오니히메가 진짜 속살이 이렇게 붉게 물이 들 때 정말 이쁘더라고요. 날렵한 손톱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날렵한 손톱. 오늘 이 친구 만원에 소개해보면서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다크오팔.
아까 그 스타마크 보셨죠? 아까 요 친구가 스타마크였는데 요 친구, 요 친구랑 나란히 사두끼리 한번 심어보세요. 이 친구도 자연군생입니다. 스타마크가 아닌 다크오팔입니다. 다크오팔 만 팔천 원. 사이즈는 십사 정도 나오고요. 메클렌버거입니다. 메클렌버거 팔천 원. 메클렌버거 팔천 원, 십 센티미터. 약간 붉게 물이 드는 메클렌버거고요. 이 친구는 아이시그린 육천 원. 통통하죠? 사이즈는 십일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백야, 백야 외두 사이즈 십 센티미터 정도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육천 원 하면 만 사천 원, 그 다음 팔천 원, 이만 이천 원이죠. 근데 이렇게 세 개 다 같이 하시면 이만 원에 드릴게요. 혹시나 하신다 하면 외두끼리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도 한번 넘어가 보면 지난번에 중복되는 친구도 있는데 또 이름은 같을지언정 또 다른 수형으로 또 준비해봤으니까 한번 보시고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무지개 여신 되겠는데요. 무지개 여신이 여기 얼굴 하나 밑으로 굉장히 많은 자구들이 뽀글뽀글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무지개 여신 하나가 나갔는데 이 친구도 수형 이쁘네요. 여기 자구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여기 왔을 때 이 친구 이름은 샤인브라이트. 샤인브라이트 이제 보조개가 들어가면서 핑크색으로 물이 들 때 예쁘죠. 자, 여기, 여기 보조개가 쏙쏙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친구 팔천 원 되겠고요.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여러분, 저는 이 친구를 꼭꼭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수지 되겠습니다. 수지. 수지가 여기 맑은 잎장 속에 약간 은근한 보랏빛으로 물이 들 때 예쁜 수지예요. 이만 원에 소개해보면서요. 사이즈 재볼게요. 사이즈는 십삼 정도 나오는데요. 여기 살짝 잎장이 좀 지저분한 부분이 있어요. 그 점 여기 참고 바라면서, 하지만 이 수지 자체가 구하기가 힘들어서 한번 추천드려보고 싶고, 그리고 엘린, 엘린 외두, 쌍두 이렇게 있는데요. 쌍두는 팔천 원이고 외두는 육천 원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합식을 하실 거다 하시면 오늘 이 친구 이렇게 합쳐서 만 이천 원에 드려볼게요. 이렇게 합치면 만 사천 원인데 오늘은 이렇게 만약에 두 개 합식하실 거다 하시면 만 이천 원에 소개해 볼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타이니버거예요. 아까 타이니버거 비슷한 에스피 친구를 소개해드렸는데 이 친구는 정말 타이니버거. 분이 이쁘게 올라와 있죠. 만 원에 오늘 소개해보면서 사이즈는 십사 정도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 이름은 그 레드벨벳 되겠는데요. 한엽으로 동글동글하게 잘 다져져 있으면서 레드벨벳 만 오천 원에 소개해 볼게요. 십사 정도 나오고, 일단 레드벨벳 자체가 군, 군생이 잘 보기 힘들어요. 보통 외두나 쌍두가 많죠. 이 친구는 거의 오두 이상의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초도 역시 이제 빗물 먹고 빵긋빵긋 미소 짓고 있는데요. 하나초 만 육천 원이고 십오 센티미터예요. 핑크색 라인 제대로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 이름은 스노우 샤워. 눈에다가 샤워를 한 듯이 이렇게 점점 문양이 그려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통실통실 여기 단층도 좋습니다. 사이즈는 십삼 정도 나오고요. 이 친구 팔천 원에 소개해 볼게요. 그리고 와, 이 친구도 이쁘죠, 여러분. 이클립스라고 하고요. 어, 이렇게 속살이 자주빛깔로 물이 드는 게 참 이쁜 친구. 사이즈는 십오 정도 나오는 이클립스 만 오천 원에 소개해 볼게요. 그리고 여러분 이 앙떼떼를 보시면요. 앙떼떼 역시 이렇게 와, 원래 얼굴 외두 하나가 이만 원인데 이제 이번 여름에 자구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한, 둘, 셋, 네 개가 올라오고 있는 상태거든요. 하지만 요 군생을 오늘도 이만 원에 소개해 볼게요. 사이즈는 십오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이 글루이, 아, 화이트 엔젤이라고도 하죠. 글루이 만 원입니다. 사두군생으로 동글동글한 입장으로 잘 다져져 있습니다. 사이즈는 십사 정도 나오는 상태고요. 어큐라. 어큐라도 여러분 꼭 키워보셨으면 좋겠어요. 진한 오렌지 빛깔로 물이 들 때 예쁜 어큐라 되겠죠. 만 육천 원. 이렇게 봤을 때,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 목대가 어느 정도 단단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친구랍니다. 사이즈는 십육 정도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화이트 엔젤 군생인데요. 한엽으로 따글따글 잎장이 잘 다져져 가면서 물이 들면 약 오렌지 빛깔로 물이 들거든요, 여러분. 자, 이 친구 사이즈 재보면 사이즈는 이십이 정도 나오고요. 오늘 이 친구 원래 가격이 뭐 삼만 육천 원 이렇게 소개해드렸었는데 오늘은 착하게 삼만 원에 소개해 볼게요, 여러분. 삼만 원에 오늘 소개해보면서 얼른 시집 갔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뉴진스입니다. 뉴진스 자체가 잎장이 납작하면서 통통한 게 매력적인데 뉴진스도 이제 어느 정도 목대도 형성이 되어 있을 뿐더러 점점 오렌지 빛깔로 물이 들어가고 있죠. 뉴진스 잘 보기 힘듭니다. 자, 이 친구 사만 원에 소개해보면서 사이즈는 이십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황홀한 연꽃도 삼두군생을 소개해 볼게요. 지난번에는 이거보다 밥이 많은 친구를 소개해드렸는데 이번에는 그것보다 사이즈도 그렇지만 밥이 작아서 착하게 만 사천 원에 소개해보면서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초반에 벤바디스 금 중품 사이즈를 보셨죠? 이번에는 벤바디스 금 복륜으로 이쁘게 들어있는 우리 군생 대품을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가격은 팔만 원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 맑은 금으로 잘 들어있는 상태고요. 어, 이쪽에 반대쪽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뽀글뽀글한 대품입니다. 요게 이십 센티미터 잔데요. 보통 사이즈 이십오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이십 센티미터보다 훨씬 큰 대품입니다. 지금 여기 맑은 금으로 맨들맨들한 금이 잘 보이고 있고요. 일단 뭐니뭐니 수형이 이쁘죠. 자, 앞모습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점점 오렌지 빛깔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온슬로우 대품도 볼까요? 온슬로우 대품 한 삼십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어, 얼굴이 일단 온슬로우 자체가 뭐 국민이 하면 다들 유명하긴 하, 국민이 하면 온슬로우가 유명하긴 하나 이렇게 맑은 노란빛과 잎장이 이렇게 잘 짤막해지려면 많이 다져져야 되거든요. 딱 그 얼굴, 다 뒷모습까지 대박입니다. 자, 이 친구 오늘 삼만 원에 소개해 볼게요. 그리고 이쪽에는 올리비아, 올리비아 대품, 올리비아 대품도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사이즈는 이십사 정도 나오고요. 맑은 윤기가 있습니다. 자, 이 친구 만 팔천 원에 소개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 나나호크미니도 한번 볼게요. 나나호크미니 대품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는 한 이십이 정도 나오는 대품 사이즈고요. 자, 이 친구 가격은 이만 사천 원에 소개해보면서 점점 핑크색으로 물들어가는 모습 뚜렷하게 잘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에메랄드 선셋을 가볼까요? 에메랄드 선셋 두 종류가 있는데요. 둘 다 뭐 비슷한 수형이에요. 에메랄드 선셋 이만 사천 원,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일단 통통한 잎장에다가 에메랄드니까 전체적으로 진한 녹색 바디인데 물이 들면 약간 샴페인 샬롯처럼 뒷면이 빨갛게 물이 듭니다. 자, 일 번 에메랄드 선셋, 이 번 에메랄드 선셋. 자, 이 친구는 깔끔하죠. 똑같이 사두군생이고요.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약간 풋사과 색깔과 요렇게 Y자 실선이 그려집니다. 그리고 물이 들 때 약간 뒷면이 붉게 물이 들고요. 이 친구 매력 있어요. 한번 권해드려 볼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국민이들 한번 봤고요. 마음에 드시는 아이가 있다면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고요. 내일은 녹화 영상보다는 라이브 방송으로 내일 찾아올게요. 자, 내일 저녁에 뵙겠고요. 다들 많이 놀러와 주세요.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